누구나 살다 보면 힘든 일을 겪습니다. 나에게 벌어진 일이 억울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도무지 그 이유를 알 수 없어 답답할 때도 많습니다. 올바른 철학의 배후에는 우주는 공정하다는 기본적인 명제가 항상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진리를 내면에서 체험하지 못하고 우주가 정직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를 주변에서 관찰하지 못하면 심적으로 괴로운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주는 공정하다는 신념은 합리적이어야 합니다. 합리성이 뒷받침되지 않은 맹목적인 믿음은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주변 환경의 압력으로 근거 없는 믿음을 받아들이도록 설득될 수 있지만 삶에서 그 신념의 옳음을 확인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믿음이 약해지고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자기 신념이 옳다는 확신이 없는 사람일수록 정신적으로 괴롭고 삶을 감당할 수 없다는 자괴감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보다 많은 경험을 쌓았다고 해서 자동으로 우주의 귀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학년이 높은 영혼은 우월 콤플렉스를 가지게 될 가능성이 있지만 우월감을 느낄 자격은 없습니다. 통찰이 깊어지고 높은 수준의 지식을 접하면서 더 큰 책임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겸손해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여러 생을 두루 체험하면서 개성이라는 독특한 옷을 걸치고 현재 순간에 이른 존재들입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신념, 소망과 두려움과 행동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내 생각과 행동이 나를 규정합니다. 나의 인간관계는 외적 환경에 반응하는 나만의 독특한 방식에 의해 정해집니다. 따라서 나의 개성에 카르마가 담겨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개성, 나의 성향에 의해 세상 모든 것과 나 사이의 관계가 정해지고 나 자신과의 관계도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과거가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면 더욱 나은 미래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이 갑자기 바뀌는 법은 없습니다.
아무런 고통과 성장의 과정 없이 지금보다 높은 수준에 도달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나와 같은 학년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은 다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 수준에서 볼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통찰력의 수준과 한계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통찰력이 부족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남과 다르다는 이유로 벌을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현재 성장 수준은 미래의 나를 빚어내기 위해 필요한 원자재 같은 것입니다. 나의 이해력, 통찰력, 가치관이 나를 만듭니다. 나를 얼마나 잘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지를 판가름하는 요소들입니다. 인생 학교에서 저학년에 머물러 있는 영혼들은 자기를 다스리는 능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며 진정한 가치보다 사적 욕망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욕망, 감정, 본능에 반사적으로 흔들리며 반응하는 사람은 불행한 상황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허우적댈 가능성도 그만큼 더 높습니다. 따라서 인생학교에서는 새 학년으로 승급할 때마다 자기를 다스리는 능력이 한 단계씩 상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보다 성숙해지면서 새로운 관점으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삶과 나의 관계를 더 건설적인 방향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최저학년의 영혼은 철저한 이기주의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따른 결과에는 일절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며 오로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데만 열을 올립니다. 이렇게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나중에 톡톡하게 치러야 할 대가가 산더미처럼 쌓이고 결국엔 짊어져야 할 짐이 너무 많아 삶이 고단해집니다. 이 상황을 아주 적절하게 설명한 이집트 우화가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 어깨에 큰 가방을 짊어진 채 힘없는 발걸음으로 길을 걷던 나그네가 있었습니다. 가방에는 큰 주머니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앞쪽에 다른 하나는 뒤쪽에 달려 있었습니다. 나그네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그동안 살면서 성취한 자랑스러운 것들을 앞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래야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마음에 들지 않는 것, 잊어버리고 싶은 것들은 모두 뒷주머니에 꾸겨 넣었습니다. 꼴도 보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분리해서 걷고 있는데 자꾸만 뒤로 고꾸라집니다.
넘어지는 이유를 알지 못하는 나그네는 연신 머리만 긁적댑니다. 물론 그가 뒤로 넘어지는 이유는 뒷주머니가 너무 무겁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뒷주머니는 절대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단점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끔찍한 경험을 하느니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라는 심정으로 계속 넘어지면서도 미련하게 앞만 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등에 하나씩 짊어지고 있는 짐 보따리가 바로 동양에서 말하는 카르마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아직 마무리하지 못한 일들이 계속 가방의 뒷주머니에 들어가면서 짐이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짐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가방을 잠시 내려놓고 뒷주머니에 뭐가 들어있는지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가방 안의 내용물을 꺼내어 살펴보면 우주가 왜 공정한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한 가지는 한번 해결한 문제는 다시는 만날 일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해결책을 알게 되었으니 문제라 불릴 수 없습니다. 같은 상황이 또 찾아올 수는 있지만 대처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예전처럼 혼란스러워하며 우왕좌왕할 일도 없습니다. 어떤 문제든 적절하게, 올바르게, 완전하게 해결하고 나면 그 문제로부터 영원히 자유로워집니다. 이번 생에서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 차례 환생하면서 살게 될 미래의 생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때 어렵게 느껴졌던 그 과제를 정복했기 때문에 더는 나를 괴롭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정복하면 해결책이 의식 속에 영구적으로 새겨지며 이후에 같은 상황이 닥치더라도 잠재의식 안에서 해결책을 꺼내어 적절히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삶에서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인내심과 의지만으로 끙끙대며 버티기보다는 실력이 뛰어난 적수에 맞서 게임을 한다는 자세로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고수를 상대로 체스를 둔다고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나보다 못하는 사람을 상대로 체스를 두면 배울 것이 없습니다. 체스의 가장 기본적인 법칙 중 하나는 나를 이기지 못하는 상대와는 체스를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같은 원리로 세상에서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문제가 나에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힘들다는 것은 게임의 상대가 고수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경기의 맞상대가 내면의 약점인지 아니면 나를 짓누르고 있는 환경적 요인인지는 현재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적수가 될 만한 상대인지 문제 해결을 위해 나에게 있는지도 몰랐던 내면의 힘과 잠재력을 밖으로 끄집어내도록 유도하며 나를 시험하고 진을 빼놓을 수 있는 상대인지가 중요합니다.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성장에 있습니다. 해결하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요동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문제에 자꾸 감정적으로 대응하려는 내 모습부터 알아차리고 다스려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모든 상황에 대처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문제를 무시해도 될 순간이 올 때까지 미련하게 기다립니다. 그 후에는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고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태연하게 살아갑니다. 문제가 터지자마자 전문가에게 달려가 상담을 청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 삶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아무리 수심이 얕아도 물이 들어오는 순간 숨을 헐떡거리며 익사하고 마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작은 문제도 너무 크게 느껴져서 쉽게 무너지는 부류입니다. 겁먹지 않은 척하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는 생각을 삶의 신조로 받드는 이들은 문제가 생기면 호전적으로 돌변합니다. 문제의 원인이 자기에게 있으면 목소리가 더 커집니다. 이처럼 문제에 반응하는 유형은 아주 다채롭습니다. 히스테리 증세를 보이는 사람부터 문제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에 이르기까지 각양각색입니다. 놀라운 부정의 기술을 가진 사람도 꽤 많습니다. 바로 자기 눈앞에 있는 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할 정도로 무딘 사람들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우선 내가 잘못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체스판의 말을 다시 배열하지 말고 현재의 배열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나의 행동이 상황을 악화시킨 부분은 없는지 솔직하게 점검해 봅니다.
삶이 산산조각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존심과 이기심 때문에 내 잘못을 도저히 인정할 수 없다면, 어떤 경우에도 내 생각이 옳아야 한다는 마음에 사로잡혀 있다면, 이건 전생에서 끌고 온 카르마라고 봐야 합니다. 예전에도 그런 식으로 고집스럽게 문제에 대응했기 때문에 해결되지 않았고 지금도 같은 문제 때문에 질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자기 규율이 흔들리는 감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흥분한 마음을 가라앉히는 힘과 기술을 터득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야 합니다. 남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는 인내심과 공감 능력도 배워야 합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진득하게 자초지종을 들어보면 싫더라도 그의 생각에 동의하게 될지 모릅니다. 이처럼 경청을 통해 오해가 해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해가 해소되면 오해 때문에 생겨난 문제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단지 문제를 없애기 위해 골치 아픈 논쟁을 피하고자 잘못된 생각에 동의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옳을 때 동의하고 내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생각마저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직인데 정직하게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물론 아무리 힘들더라도 우리에게는 정직한 성품을 개발할 의무가 있습니다. 정직해질수록 건강도 좋아지고 삶을 배우고 즐길 수 있는 그릇도 커집니다. 인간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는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나에게는 잘못이 없다는 착각입니다. 이 망상에서 해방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조금만 솔직해져도 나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카르마는 저주가 아니라 지난번에 끝내지 못한 일이라는 생각으로 삶에 임하면 불필요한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오늘 미처 끝내지 못한 일은 내일 마무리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5년 전에 큰 빚을 떠안게 되었다면 여건이 되는 대로 매달 조금씩 갚아 나가야 합니다. 어디까지나 나의 빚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통감하며 빚 상환에 성실히 임해야 합니다. 누구나 과거를 되돌아보면 후회도 되고 내가 그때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했는지 하는 아쉬움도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결국엔 영혼의 공과금을 다 납부하고 자유의 몸이 될 것입니다.
까마득한 옛날에 발생한 일이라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빚이 있으면 갚아야 합니다. 양심적인 사람은 빚을 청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자기 이름으로 날아온 공과금을 납부하지 않고 도주하는 자는 성장의 사다리 맨 아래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빚진 것을 너무 우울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빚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빚을 졌다는 것은 내가 해결해야 할 일이 있다는 뜻입니다. 복리이자가 적용되기 전에 최대한 합리적인 방법으로 빚을 갚아야 합니다. 짊어져야 할 짐이 너무 무거워 정신적으로 괴롭다면 카르마의 복리이자가 이미 적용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빚을 만들어내지 않는 것도 기존의 빚을 갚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성장하면서 카르마의 짐 보따리를 더욱더 무겁게 만드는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분별하는 안목도 예리해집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보다 이성적이고 차분한 관점에서 평가하게 되고 동시에 나의 실수에 대한 책임도 통감하게 됩니다. 영혼의 공과금 고지서가 발송될 때마다 나는 하늘의 저주를 받은 피해자라고 생각하며 탄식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명백한 채무 관계가 있기 때문에 고지서가 날아온 것입니다. 고지서를 받은 후에는 새로운 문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신속하게, 쉽게, 바람직한 방법으로 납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철학에서는 고통으로 가득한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을 살기 힘든 곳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돌아가고 올바른 원칙에 따라 운영되는 곳이라면 아무리 고되고 힘들더라도 살만한 곳입니다. 우리는 비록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태어났지만 자연은 자비롭습니다. 오래전에 진 빚을 갚아야 할 의무가 있지만 동시에 오래전에 행한 선의 보상도 받습니다. 한평생 빚을 갚느라 등골이 휘는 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누구나 살면서 즐거움도 누립니다. 낙천적인 사람은 즐거웠던 일을 기억하고 비관적인 사람은 쉽게 잊어버린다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인생은 흥미롭고 소중한 체험의 연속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삶에서 갈등이 벌어지고 행복을 놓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면 즉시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무슨 짓으로 행복을 파괴하고 있나? 태생적으로 받은 행복의 권리를 왜 지키지 못하고 있는지, 균형을 깨뜨리고 있는 나의 잘못된 행동이 무엇인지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통과하고 있지만 그 세상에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변화를 거듭하듯이 세상도 멈춘 상태로 있지 않고 계속 변합니다. 우리는 기억할 수 없는 과거 전생에서 빠져나와 종잡을 수 없는 미래를 향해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이 순간에 배워야 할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삶의 아름다움을 배우고 세상의 신비를 이해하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진흙탕만 뚫어지게 쳐다보지 말고 가끔씩 빛과 하늘을 우러러보면 어떨까요? 정치인의 공작과 권모술수에 현혹되며 흔들리기보다는 나무가 자라서 꽃을 피우는 원리를 관찰하며 공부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삶의 신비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내가 존재하게 된 이유를 찾아 위안으로 삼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아주 구체적이고 명백한 이유로 이곳에 왔습니다. 세상에 태어나는 크나큰 특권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태어난 것입니다. 영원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서 꼭 거쳐야 하는 필수 과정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 지구에 온 것입니다. 우리는 머나먼 길을 걷고 있는 순례자 영혼입니다. 이번 생은 그 긴 여정의 하루에 불과합니다. 관광 명소를 구경하러 홍콩에 가는 사람도 있고 바티칸을 보기 위해 로마를 향하는 사람, 피라미드를 감상하기 위해 이집트 여행을 하는 사람이 있듯이 우리는 세상을 관찰하고 탐구하고 조사하고 이해하고 전보다 나은 세상을 위해 삶을 바치고 여정에서 자꾸만 넘어지며 뒤처졌던 가엾은 형제에게 손길을 내민 고귀한 영혼들을 기리기 위해 지구 여행을 하는 중입니다.
플라톤의 말대로 우리는 관찰자입니다. 누군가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냐고 묻자 플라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의 직업은 관찰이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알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오. 우리도 어떤 식으로든 세상을 관찰하며 이해하고 싶어 합니다. 삶의 쓴맛을 없애고 그 이유를 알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왜 내가 뜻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지, 상황을 개선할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거대한 미스터리 같은 삶에서 정의와 진정성을 발견하고 그 안에 항상 정확하고 신성한 사랑이 깃들어 있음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 목적, 의미를 알고 싶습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지루한 삶에서 탈출하여 행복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우주는 하나의 생명체, 하나의 힘, 하나의 존재입니다. 우주 너머에 뭐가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장하고 있는 그 무언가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세운 가업을 물려받아 큰 일을 하기 위해 밑바닥부터 일을 배우며 훈련하는 수습생입니다. 더 큰 생명을 펼치는 대업에 참여하고 기여하기 위해 이곳에서 열심히 힘을 기르며 노력하는 중입니다. 작가 마크 트웨인은 우리가 속해 있는 태양계를 작은 사마귀라 표현했습니다. 우주의 관점에서 봤을 때 태양계는 변두리 구석에 위치한 티도 안 나는 먼지 한 톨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발을 디디고 사는 지구라는 행성도 보이지 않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구도 언젠가는 태양이 되어 여러 행성을 거느리게 될 것입니다. 지구를 삶의 터전으로 삼았던 생명도 그 무렵에는 높은 차원으로 성장하여 더 이상적이고 더 아름답고 더 놀라운 무언가의 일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가서도 인간은 계속 배우고 살고 사랑할 것입니다.